구 차입니다. 자, 저번에 팔 차 교육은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조종색에 대해서 그걸 배웠죠. 그리고 어떻게 색상을 하는지, 그리고 우리 색상환, 그리고 색의 삼원색, 그리고 보색 관계, 그런 거 다 공부했습니다. 거기에 연이어서 오늘은 모발의 탈색과 탈염에 대해서 저희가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. 실기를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가 염색에서 가장 데미지가 많은 건 뭐라고 그랬죠?
탈색.
탈색이라고 그랬습니다. 탈색. 자, 그러면 탈색에 대해서 여러분이 아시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정의를 해봅시다. 탈색과 탈염의 정의를 한번 해봅시다. 다 탈색. 탈색은 뭐죠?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
색깔을 빼는 거.
그렇죠. 색깔을 빼는가. 색을 뺀다. 자, 무슨 색을 빼는 거죠?